밸런스 크림 너무 좋아요. 밸런스 앰플로 크림을 바르는데 정말 끈적임 없이 흡수력이 좋아요. 겨울에도 많이 안 바르고 이렇게만 바르면 끝! 간편하지만 촉촉해서 더 좋아요.
수분 부족 지성 피부에 화장품만 바뀌면 뒤집히는 피부인데 아무런 트러블 없이 당김 없이 잘 사용 중이에요.
완전 건성인데 속당김이 없네요. 안 맞은 뾰루지가 잘 올라오는데 성분도 좋고 잘 맞아서 쭉 쓰고 싶어요.
피부에 버짐이 피는 것처럼 허옇게 떠서 화장도 안 먹고 스크럽을 해도 소용이 없었는데 이 크림을 사용한 후 진정이 되었습니다. 찬바람이 아침 저녁으로 부는 이 시기부터 쭉 필요한 화장품인 것 같아요.
답답한 느낌이 싫어 화장품을 최소한으로 바르는 편인데 밸런스 크림은 발림성도 가볍고 바르고 난 후 다른 케어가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촉촉해서 맞춤형 크림이에요.
향도 진하지 않아 좋고 제형도 괜찮아요. 촉촉합니다.
이 제품은 아이가 너무 좋아해요. 특히 냄새가 너무 좋다고 하네요.
너무너무 좋아요.